게임 상태판을 이해하는 것은 플레이어들이 게임의 진행 상황을 따라가고 정보에 입각한 베팅을 하기 위해 매우 중요합니다. 다음은 바카라 게임 상태판에서 볼 수 있는 일반적인 요소들에 대한 요약입니다. 바카라 게임 상태판의 주요 요소 일. 도로 또는 점수카드, Busy Road, Big Road, 원이나 사각형과 같은 기호를 사용하여 각 라운드의 결과를 나타냅니다. Big Eye Boy, banker 또는 플레이어의 연속 승리로 인해 생성된 패턴을 중심으로 Big Road를 보다 작게 표현합니다. 작은 길, banker 또는 플레이어 승리의 추세를 강조하면서 정보를 더욱 압축합니다. Cockroach Road, 연승 패턴을 강조한 Small Road의 단순화된 버전입니다. 이. 결과 표시, 플레이어, banker 또는 타이가 승리했는지 여부를 나타내는 최근 라운드의 결과를 표시합니다. 삼. 연승, 플레이어 또는 banker에서 연속으로 연속 승리를 거두는 연속 경기를 강조 표시합니다. 사. 이전 결과, 플레이어가 과거 데이터를 기반으로 트렌드를 파악하고 전략적 결정을 내릴 수 있도록 최근의 결과를 보여줍니다. 색상이 다를 경우 우세한 쪽, 플레이어, banker 또는 타이를 나타낼 수 있습니다. 오. 게임 통계, 플레이어, banker 또는 타이의 승률과 같은 통계 정보를 포함할 수 있습니다.